제가 오늘 일 때문에 잠깐 경복궁 갔다가 백인인데 임금님 복장하고 이 추운 날에 돌아다니는 모습을 보고 아, 저 이미지 참 오묘하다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요. 어, 이렇게 동서양이 퓨전되는 시대인 만큼 그래서 오늘은 서양화와 동양화가 섞여 있는 콜라보레이션 작가 좀 추천드려볼까 합니다. 한국의 젊은 신예 작가 엄소완 작가입니다. 원래 이분은 서양화를 전공한 작가였는데 여행을 좋아해서 여행을 주제로 그림을 그리고 표현하려던 이 과정, 연구 속에서 동양화에 관심이 많아져서 전통적인 동양화 재료, 장지 위에 서양화 재료랑 동양화 채색을 섞어서 되게 오묘한 느낌의 고지도 이미지의 작품을 끌어내고 있는 작가입니다. 전 개인적으로 재밌었던 작품 시리즈가 그곳에서 라는 이 작가의 초기 작품 시리즈인데요. 그곳에서라는 공통된 제목이 있고 뒤에 부제로 지역이 정해져 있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작품은 그곳에서 서울이란 작품인데요. 왼쪽 중앙부에 경복궁처럼 보이는 게 언뜻 눈에 띄고 옆에 지하철역도 이렇게 뿅 튀어나와 있죠. 반대편에 분수하고 같이 보이는 건 미술관 좋아하시는 분들은 덕수궁 미술관 아닌가? 라는 생각 바로 딱 하실 수 있을 건데, 기억에 남았던 그 도시의 이미지들을 작가가 자신만의 또 기억 속에서 조합해서 표현한 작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안에 숨어있는 아기자기한 요소들 발견하다 보면 우리가 미소 지으며 볼 수 있는 그림을 그리는 거죠. 자, 근데 작가 본인이 제일 좋아하는 본인의 작품은 이천십팔 년에 제작한 시간이 흐를 때 라는 이 작품이라고 하는데요. 최근에는 시간과 자연의 순환에 대한 이야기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. 특히 이 작품에는 시간에 대한 이야기를 담아내고 싶었다고 하고요. 배도 떠 있고 사다리 같은 것들도 숨어 있지만 달의 모습이 또 살짝 보이죠. 밤과 낮이 하나로 뒤섞여 있는 이런 이미지를 통해서 낮이 있으면 밤이 있고 생이 있으면 죽음이 있고 윤회에 대한 이야기가 담긴 작품으로도 우리가 해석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되게 젊은 작가입니다. 이십 대의 작가라서 굉장히 활발히 활동하고 있을 뿐더러 작품 세계가 확고하게 구축되어 있어서 이미 오 년 전부터 이 스타일로 꾸준히 계속 작품을 이어왔던 작가입니다. 작가님 작업 인스타그램 링크에 놓을 테니까요. 작업도 더 보시고 사월경에 전시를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. 직접 가서 한번 보시는 것도 재밌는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. 서양화와 동양화가 조합되어 있는 한국의 동시대 작가, 여러분도 한번 기억해 두셨다가 직접 만나보시길 추천드리며 신예 작가 추천 컨텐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